그리스도인의 헌금관. 예배의 요소 가운데 헌신의 요소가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우리는 예배를 드리는 순서 가운데 반드시 헌금을 드립니다. 이 헌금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은혜에 감사하여 드리는 것입니다. 헌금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봉헌하는 일이요, 주님의 은총에 대한 감사의 표로 응답하는 것입니다.
첫째, 헌금은 신앙의 표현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에 대한 신앙적인 응답 가운데 하나가 바로 헌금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에 기록된 과부의 렙돈 두 닢 이야기는 헌금에 대해 우리에게 여러 가지의 교훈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가난한 과부는 구차한 중에서 생활비 전부를 바쳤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함으로써 자신의 생이 주의 것임을 고백한 것이요, 자신의 생활 자체를 주께 드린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우리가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로다는 신앙의 표현을 말이나 생각 속에서 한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삶으로 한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러한 과부의 적은 돈을 부자의 많은 돈보다 더욱 값있는 것으로 여기신 것은 그녀의 신앙을 보고 칭찬하신 말씀입니다. 우리는 헌금을 통해서만 우리의 신앙을 표현할 뿐 아니라 우리의 전 존재와 전 생애를 바치는 일에서도 표현해야 합니다.
둘째, 헌금은 감사의 표현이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무한한 은혜에 대해 감사를 드려야 합니다. 우리의 삶 자체가 감사의 제목이 됩니다. 이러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방법 가운데 하나가 헌금입니다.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감사의 표시로 바치는 헌금은 액수에 많고 적음에는 관계없이 귀한 헌금입니다. 그런데 흔히 일어나는 문제 가운데 하나는 헌금으로 인한 시험입니다. 헌금을 해야 하며 마땅히 드려야 하는 것임을 알고는 있으나 자발적인 마음에서가 아니라 의무감이나 억지로 혹은 축복을 받는 조건이라고 하니 투자한다는 마음으로 헌금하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인색한 마음과 타산적인 마음과 아까운 마음이 들어 시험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신자들에게 간혹 질문을 받는 경우가 있는데 그 가운데 하나는 십일조를 열심히 드리고 헌금을 많이 하는데 왜 큰 축복을 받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우리가 근본적으로 생각해야 할 것은 왜 헌금하느냐입니다. 헌금은 감사의 표현으로 하는 것입니다. 축복은 그 다음의 문제입니다. 감사의 마음도 없이 억지로나 의무감으로 하는 헌금은 잘못된 것이요, 축복받기 위해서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장사꾼으로 여기는 것이며 배은망덕한 소치일 뿐입니다. 이런 사람은 기독교의 핵심을 전혀 모르는 사람이요, 헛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과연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십자가의 죽음을 두고 나에게 무슨 유익이 있느냐라고 묻는다면 그것은 십자가 아래에 제비뽑기 하던 로마 병정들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놀라운 희생으로 말미암은 구원의 은총 앞에 우리는 감사와 감격의 눈물과 기쁨의 찬송이 우러나와야지 무슨 축복을 더 받을까 하고 계산하는 것은 당치도 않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우리의 신앙과 주님께로부터 받은 바 은혜를 근본적으로 다시금 살펴보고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가 이미 받은 은혜가 너무도 크고 이 세상에 무엇을 주고도 바꿀 수 없는 것일진데 무엇이 부족해서 다른 은혜를 더 바라겠는가. 그것도 주님을 상대로, 상처 입으신 주님을 상대로 조건을 제시하고 이해타산을 살피면서 흥정을 제시하면서 말입니다. 이것은 단적으로 말해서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보다 더욱 가혹하게 주님의 가슴에 못 박는 잔혹한 행위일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 그분을 철저히 신뢰해야 하는 것인데 혹시 나에게 축복해 주시지 않으면 어쩔 것인가 하고 의심하는 우리를 보고 주님께서는 무어라 말씀하실까요? 자신을 모두 바쳐 희생했는데 저들은 무얼 더 바라고 있는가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인간적인 불신과 욕심을 버리고 먼저 주님의 크신 은혜를 깨닫고 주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새롭게 해야 합니다. 주 안에서 새 생명 얻음을 발견하고 나면 이 세상의 모든 것이 새로워 보이고 모든 것에 감사한 마음이 절로 넘쳐나게 됩니다. 헌금은 이러한 감사의 마음에서 우러나는 진정한 표현으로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에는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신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헌금은 소유의 일부분이나 쓰다 남은 것을 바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주 잘못된 생각입니다. 회비나 출연에 비할 수 있는 성질의 것이 아닙니다. 헌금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의 모든 것을 드린다는 표로 바쳐야 합니다.
셋째, 헌금은 헌신의 표현이다.
헌신이란 그 말 뜻이 말하는 바와 같이 몸을 바친다는 말입니다. 따라서 헌신이란 말로 이루어지거나 관념이나 생각으로 이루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생활로 몸소 실천하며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헌금은 그 실천의 한 가지 표현 방식입니다. 그러므로 헌신하는 마음으로 주께 헌금해야 합니다. 그런데 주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헌신은 반쯤 헌신이 아니라 온전한 헌신이요, 전적인 헌신입니다. 주님께서도 우리를 위해 전적으로 헌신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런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리스도로 인하여 거듭난 우리는 이제 전혀 새로운 존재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속에 그리스도의 영이 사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쯤 헌신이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알고는 있으나 주의 영에 이끌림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무감으로 헌신하려고 하지만 내 속에 주의 영이 살아계시지 않고 내가 살아서 내 몸을 주관하고 있으니 전적으로 헌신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주께서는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기를 기다리고 계시는데 우리의 생각과 고집과 욕심이 너무도 강하게 마음의 문을 닫아 걸고 있기 때문에 못 들어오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진정으로 헌신하기 위해 우리의 마음 문을 주님께 활짝 열고 자신을 비우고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비우는 것은 그리 쉬운 일이 아닙니다.
비웠다고 생각하지만 어느 틈엔가 다시금 내가 나를 주관하곤 합니다. 그러므로 항상 말씀에 나를 비추어 내 자신을 쳐서 복종시켜야 합니다. 그리하여 나를 송두리째 주님께 맡기고 주님과 더불어 살아가야 합니다. 이렇게 헌신할 때 온전한 헌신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